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R 뚝배기입니다. 제가 최근에 레이싱 휠을 싸게 장만해서 VR 레이싱을 즐겨봤는데 역시나 이 레이싱 게임 중에서 1황은 아세토 코르사라는 게임이었습니다. 그렇게 최적의 세팅을 찾아서 게임을 즐겼는데 여러분, 제가 문득 드는 생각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좋은 거를 나만 할 수는 없다. 그래서 제가 여러 해외 유튜버 및 정보 사이트를 뒤지고 실제로 제 스스로 테스트도 하고 심사숙고한 끝에 제가 찾아낸 최고의 결과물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이번 시간에는 아세토 코르사를 최적의 환경으로 VR에서 돌리기 위한 must 설치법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첫 단계가 게임을 구입해줘야겠죠. 아세토 코르사를 이제 구입을 해줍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 아세토 코르사 구매할 때 한 가지 가장 이제 중요한 게 있는데 지금 이거를 아세토 코르사를 Ultimate Edition을 구매를 해주세요. 왜냐하면은 이 Ultimate Edition에 나중에 모드를 이제 여러분들이 다른 게임, 다른 모드를 깔고 다른 자동차를 여러 가지를 깔고 할 때 이게 Ultimate Edition이 안 깔려 있으면은 지원이 안 되는 게 있어가지고 이게 모드가 적용이 안 될 수가 있거든요. 이거는 나중에 좀 더 큰 미래를 바라봤을 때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겁니다. 근데 어차피 돈 쓸 거니까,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연말이나 이쯤에 블랙 프라이데이나 아니면은 이제 박싱데이 할 때 그때 할인하면 보통 80%, 90%까지 이제 할인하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15,000원 이내에 전부 Ultimate Edition 살 수 있으니까 그거를 구매를 하는 거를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일단 게임을 구입하시면은 설치를 해줍니다. 설치를 C 드라이브에다가 클릭해서 해줍니다. 자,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설치가, 다운로드랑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먼저 이제 다른 것들을 하기 전에 일단 설치가 됐으면은 이 설치된 스팀에서 바로 실행을 먼저 시켜줍니다. 제가 먼저 실행을 안 시킨 다음에 컨텐츠 매니저랑 모드를 깔고 이제 게임을 시도해봤더니까 이제 오류가 뜨더라고요. 그래서 무조건 여러분, 무조건 일단 다운받으시고 설치 끝나면은 이 바닐라를 먼저 돌려주시길 바랍니다. 안 그러면 오류나고 해서 머리가 복잡해지거든요. 다시 깔고 하는 이제 불상사가 여러분들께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그냥 이제 드라이빙 그냥 아무 차로나 이렇게 해서 일단 게임 한 번만 돌려보겠습니다. 게임 한번 돌려보고 그냥 닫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컨텐츠 매니저를 다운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글 검색에 컨텐츠 매니저라고 영어로 쳐주세요. 그러면은 이제 가장 첫 번째 페이지에 아세토 코르사 클럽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맨 첫 번째 딱 나오거든요. 이걸 클릭해 주세요. 자, 그러면 컨텐츠 매니저라 딱 떠 있죠. 이게 공식 웹사이트입니다. 아세토 코르사 클럽. 그래서 여기서 밑으로 커서를 쫙 내려주시면은 이제 이렇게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은 이렇게 다운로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운을 저장을 눌러주시고, 저는 이미 다운받았기 때문에 한번 그냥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눌렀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무료 버전이거든요. 기본적인 버전은. 그래서 유료랑 무료가 있는데 저는 유료를 쓰는데 일단 차이점을 제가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차이는 일단은 기본적인 기능은 다 가능합니다, 무료에서도. 근데 이제 유료 버전의 차이가 뭐냐면은 일단 고급 세팅 및 디버깅 도구가 이제 사용이 가능하고, 그래서 여러 가지 모드나 이런 거를 이제 저는 예를 들자면은 좀 현실적이고 이제 굉장히 실사 같은 그래픽을 원하기 때문에 그 모드를 깔은 경우에는 fine tuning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더 자세하게 더 깊게 들어가고 싶은 분들은 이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레이스 리플레이 편집이 가능하고 레이아웃 customizing, 이건 제가 딱히 신경 안 쓰기 때문에 안 해봤습니다. 모드 자동 업데이트, 이거 굉장히 파워풀한 기능인데 이제 제가 일일이 모드 업데이트를 해줄 필요가 없어지죠. 자, 일단 여러분 다운로드된 콘텐츠 매니저 이거를 열어줍니다. zip 파일 열어주시고 압축된 거 압축 풀어줍니다. 자, 이렇게 압축 풀렸죠. 자, 풀린 압축 풀린 파일 여기서 콘텐츠 매니저 다시 한번 클릭해줍니다. 더블 클릭해주면은 자, 이제 콘텐츠 매니저 처음 세팅 부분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스팀 아이디 이제 적어주시고 저는 VRPOT, 그리고 이제 그 코르사 root 폴더, 이제 어디에 그 아세토 코르사 이제 본 게임 파일이 설치됐는지 그거고, 이거는 건드려 주실 필요 없습니다. 이것만 아마 바꿔주시면 될 겁니다. 콘텐츠 매니저 VR 뚝배기, 그리고 다른 거는 딱히 건드려 줄 필요 없습니다. 뭐 따로 뭐 있는데 이런 거 다 필요 없죠. VR 뚝배기, 자, 이렇게 세 개만 건드려 주고 OK 눌러줍니다. 자, 여러분 이제 아주 중요한 단계 하나 있는데 이 단계에서는 custom shader라는 거를 깔아줘야 합니다. 자, 보면은 세팅 들어가서 여기에서 custom shader patch라고 이렇게 있거든요. 이걸 클릭해 주시면은 custom shader patch is not installed, install 해줍니다. 이거 install 안 해주면은 그 VR로 좀 좋은 quality의 게임을 즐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무조건 깔아줘야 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해야 할 게 shader를 업데이트 할 수 있는 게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가장 최신 버전이 0.0.2.4고, 이거는 public shader라 해가지고 일반 대중에게 공개된 shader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preview shader를 쓰는 걸 더 선호합니다. 왜냐하면은 preview shader 같은 경우에 이런 다 장점들이 있습니다. 제가 VR 실험해 봤을 때 물리 엔진도 업데이트되고 VR에 진짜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최신 기술이 반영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솔이나 PURE 같은 모드와 이제 최적화가 더욱 뛰어납니다, preview가. 그리고 이런 여러 가지 실험적인 기능들도 있고 단점으로 완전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거의 이렇게 preview로 내놓으면은 거의 완벽합니다, 제가 봤을 때 이제. 그리고 또 이거 preview를 그냥 파는 게 아니라 돈 받고 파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왕 하는 김에 preview를 그냥 하는 거를 저는 개인적으로 선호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 그냥 돈 쓰기 싫으신 분들은 일단 지금 단계에서, 왜냐하면 preview는 언제든지 업데이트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일단은 가장 최신 버전으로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를 해주시는 방법도 있고, 저는 이 preview로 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업데이트 돼서 바로 이렇게 진행하셔도 전혀 무관합니다. 상관없어요. 저는 Preview shader를 일단 적용을 하겠습니다. 이제 좀 VR로 이제 제대로 현실적인 그래픽이랑 최신 그런 기술들을 테스트 해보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이쪽에 방면에서 제일 number one인 사람이 이 사람이거든요. 이 링크를 해서 이거 업그레이드를 해주시면은 이거 support를 지금 저는 돼 있는데 일단 cancel 해놨어요. 1.5달러에 한국 돈으로 한 1,500원이면은 이 사람들 최신 업데이트 된 거를 한 달에 이제 한 달 구독 기준이죠. 이걸 다운받을 수 있는데 제가 추천하는 거는 일단 이거 subscribe를 하신 다음에 나중에 여기에 보면 세팅 가서 다운 바로 받고 멤버십 취소하면 그래도 한 달 남은 기간은 이제 추가 결제 없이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저는 사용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사람 걸 다운을 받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최신 거를 잘 그냥 봐서 저는 보니까 여기 있네. 자, Rally Mod and More 이렇게 해서 이게 파일이 같이 딸려 있는 거, 이거를 가장 위에 있는 게 최신 버전이거든요. 그래서 Light Patch 0.2.5 Preview 1 Full 이거를 클릭해 주십니다. 그러고 여기에 저장을 일단 해줍니다. 모드 중에서 가장 유명한 모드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소울이랑 제일 첫 번째 소울이랑 두 번째는 Pure가 있습니다. 자, 이제 소울과 Pure가 뭔가에 대해서 제가 정리를 좀 해놨거든요. 자, 소울은 이제 가장 널리 사용되는 날씨 및 조명 개선 모드입니다. 이제 현실적인 환경을 제공하는 데 초점 맞춰 있죠. 이거는 완성된 모드거든요. 그래서 날씨 시스템에서 이제 실시간 날씨 변화 가능하고 시간 경과에 따라 조명 그림자 기본적으로 되고 여러 가지 날씨 preset, 이제 태양, 구름, 비, 뭐 안개 이런 것들 다 제공됩니다. 그리고 이제 당연히 콘텐츠 매니저와 호환되고 낮은 사양에서도 잘 작동하며 최적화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모드인데, 그래서 이제 장점으로 매우 다양한 사용자와 하드웨어 환경에 적합하고 현실적이고 굉장히 좀 자연스럽습니다. 기본적인 바닐라보다 훨씬 낫죠. 그리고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아주 있죠. 이제 가장 큰 장점이죠. 그리고 이제 Pure, 저는 이거 이번 시간에 Pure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들께 진짜 현실적인 VR 최고의 환경에서 이제 게임을 할 수 있도록 설명을 드리는 게 이 동영상을 제작한 목적이기 때문에. 자, Pure는 어떤 게 있냐? 차세대 렌더링 기술이 있습니다. 새로운 조명 계산 방식으로 매우 사실적인 빛과 그림자, 진짜 리얼하거든요. 정말 내가 그 레이싱 안에 들어가서 진짜 진짜 그 레이싱을 하는 느낌이 딱 듭니다. 이 모니터랑 하는 거랑 차원이 틀려요. 그리고 반사 및 굴절 효과도 이제 훨씬 개선이 됐습니다. 보니까 이거 사용자 customizing 가능합니다. 이제 Pure Script라는 scripting 언어를 통해서 조명, 날씨, 그래픽을 세세하게 조정 가능하고 매우 자유도가 높아요. 세팅이. 성능이 소울보다 높은 사양의 PC가 요구가 됩니다. 그리고 커스텀 쉐이더 패치의 고급 버전 역시 필요하죠. 예, 그러니까 제가 방금 설명드린 거 이런 식으로 높은 사양, 높은 버전의 public shader가 필요합니다. 아니면은 preview shader가 되겠죠. 자, 그래서 장점, 그래픽 품질 매우 뛰어나며 그러니까 차세대 수준의 비주얼을 경험합니다. VR에 최적화돼 있다는 거죠. 이게 VR 최적화. 소울보다 세부 조정 가능한 점에서 고급 유저들에게 적합하죠. VR 사용할 정도면 이제 early adopter니까 이제 가장 장점이 VR에서 몰입감을 더욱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번 시간에 Pure를 설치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피터 보스는가 뭔가 이 친구한테 가서 이제 멤버십 업그레이드를 해줍니다. 멤버십을 support 해주면은 1,500원, 1,500원 이거 해주고, 그리고 잊지 말고 이거 해준 다음에 다운받고 모든 거 다 마무리한 다음에 정상적으로 작동한다. 더 이상 필요가 없겠죠. 세팅에서 멤버십 이거 클릭해주면 저는 이미 지금 다 멤버십 cancel해서 없는데 여기에 이 사람들 리스트가 뜨는데 여기서 cancel membership 꼭 해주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은 매달 매달 계속 그게 돈이 청구가 되니까 이거 cancel한 거 꼭 잊지 마세요. 어차피 cancel해도 남은 한 달은 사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 친구 구독해 주시고, 자, 가장 최신의 버전이 있죠. 2.36 버전 이거를 다운을 해줍니다. 지금 여기서 Pure 2.36 Hi-Res 이거를 다운을 받아줍니다. 이거를 클릭 딱 해주시면은 링크가 딱 뜨거든요. 링크 뜨면은 바로 다운 받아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다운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첫 번째로 일단 해줘야 할 게 뭐가 있냐 하면은, 자, 방금 받았던 preview shader patch 이거부터 해줍니다. 압축을 풀기를 해주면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경로에다 하는 게 아니라 코르사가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프로그램 파일에다가 이걸 해줘야 하거든요. 그래서 스팀 라이브러리 가셔가지고 확인하는 방법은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고 매니저에서 browse local file 이거 딱 클릭해 주시면은 경로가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 경로를 컨트롤 C로 해주시고, 자, 복사해 주시고, 그리고 저희가 하고자 하는 압축 풀 위치에다가 이거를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해주고 압축 풀어줍니다. 자, 이렇게 이름이 같은 파일이 579개 있다는데 이거 덮어 써줘야 합니다. 건너뛰시면 안 됩니다. 자, 이제 이런 식으로 업데이트 완료가 됐죠. 완료되면은, 자, 이렇게 완료되면은 이제 콘텐츠 매니저 다시 들어가 주셔가지고 열어줍니다. 열어줘서 이게 업데이트가 됐는지 이런 식으로 보세요. 0.25 preview 이렇게 딱 돼, 이거 업데이트 돼 있는지 확인을 딱 해줘야 합니다. 이게 이런 게 안 떠 있고 이제 이 preview가 안 돼 있으면은 업데이트가 잘 안 된 거니까 다시 한번 시도를 해봐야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 확인 잘 해봤고 일단 설치된 데 문제가 없으니까 다시 닫아줍니다. 자, 그 다음 저희가 할 거는 mod를 깔아줘야겠죠. 자, 그러면 다운로드를 가셔가지고 Pure, 자, 이거를 압축 파일 이걸 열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게 압축돼 있거든요. 이 Pure 2.36 이거 더블 클릭 해주시고 여기 있는 폴더 이거 4개만 딱 복사를 해줍니다. 복사하신 다음에 다시 저희가 이제 아세토 코르사 이제 깔려있는 폴더에다가 이게 여 안에다가 그냥 이런 데 안에다 하시면 안 됩니다. 이 아세토 코르사 이 폴더에다가 그냥 바로 붙여넣기 해줍니다. 붙여넣기를 하시면은 그렇게 모드 설치까지 완료가 된 겁니다. 옛날에는 이게 자동 installer가 있었는데 이제 이 버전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installer가 사라졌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번거롭게 해야 하지만은 정말 최신 버전의 modding이라 가지고 이거는 VR로 꼭 플레이 해봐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 이전 모드들도 나쁘진 않은데 그렇게 현실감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만든 비디오 따라 하시고 아주 즐거운 심 레이싱을 즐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 눌러주세요. 제가 아주 좋은 컨텐츠를 계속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붙여넣기 완료됐습니다. 예, 여러분, 이렇게 custom shader와 함께 모드까지 전부 설치 완료됐. 자, 그렇다면 이제 이 컨텐츠 매니저를 열어가지고 이 모든 것들을 적용을 잘 시켜야겠죠. 자, 모드도 적용시켜주고 다 확인을 해줘야 합니다. 이제 모드를 설정을 몇 가지 해줘야 하는데, 일단 여기 보시면은 custom shader에서 밑으로 이걸 쭉 내리시면 나옵니다. Weather 이거 클릭해 주십니다. Weather FX 클릭해 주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Weather Style이라 있거든요. 이거에 클릭하면은 이렇게 drop-down 메뉴가 나오는데 Pure Gamma랑 Pure LCS가 있는데 이거는 조금 더 낮은 사양, 이거 Pure LCS는 이제 가장 높은 사양의 이런 그 날씨 효과랑 이런 것들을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 사용하겠습니다. Pure LCS 사용한 다음에 그리고 여기에 한 가지 더 Turn Headlight On and Off Automatically 이거를 클릭을 해줍니다. 자, 이제 게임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게임으로 넘어가서 보시면은 이게 싱글 스크린으로 돼 있죠. 싱글 스크린을 Open VR로 해주시고 그리고 이 필터를 Pure VR로 해주셔야 합니다. 이걸로. 이게 VR 전용이거든요. Pure VR로 해주시고, 그리고 나머지 세팅들은 제가 알아서 이렇게 설정했는데 이 최적의 세팅을 설정하는 거 제가 따로 비디오들 다음 비디오를 만들어 가지고 빠른 시일 안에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세팅은 다 끝났습니다. 드라이브를 클릭해 주셔가지고 Pure를 dropdown weather에서 Pure를 선택을 해 주셔야 합니다. Pure 선택해 주시고 자동차를 이거는 뭐 상관없죠. 그냥 일단 근데 좀 멋있는 차로 이렇게 가겠습니다. 그냥 빨간색 페라리 해서 hot lap에서 그냥 일단 실행을 시켜주겠습니다. 예, 여러분, 자, 이렇게 게임 화면으로 이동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동한 다음에 일단 먼저 드라이브 스타트를 해줍니다. 자, 그렇게 게임 시작하면 이런 식으로 되는데 여기서 이쪽 가장 끄트머리 오른쪽 위 코너에 이렇게 커서 갖다 대면은 이렇게 나오거든요. 여기서 All App 이걸 클릭해 줍니다. All App에서 여기에 Pure Configuration이라 있거든요. 이거를 클릭을 해 주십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Pure Lighting Shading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여기서 가장 위에 밑에 거 Activated with Full Flashing Effect 이거를 클릭을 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조정이 되죠. 그리고 이제 여기 이런 식으로 문제가 있는 내용들이 나오는데 이거를 그냥 여기에 Try to fix wrong setting 이걸 딱 클릭해 주시면은 자, 전부 다 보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정되고 문제가 없다 하면은 custom shade 이게 전부 다 setting seems to be correct라는 메시지가 딱 나옵니다. 그럼 모든 게 준비된 거고요.
이제 이렇게 운전을 driving을 즐기시면 되는데, 여기서 제가 몇 가지 또 재밌는 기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에 quality, preset quality도 이제 이 모드의 quality도 올려줄 수 있습니다. 이거는 가장 낮은 것부터 중간 거, 저는 중간 거를 기본적으로 즐겼습니다. 왜냐하면 high나 very high 쓰면은 확실히 퍼포먼스를 갉아먹기 때문에, 만약에 혹시나 RTX 4090 이렇게 초 high-end급이 있으면은 뭐 상관없지만 저는 해상도를 굉장히 높게 쓰기 때문에 일단은 medium으로 해서 좀 쾌적한 환경에서 게임 즐기는 거를 저는 선호를 합니다. 그래서 medium으로 일단 저는 해놓고, 자, 그 다음에 다시 또 이쪽에 가서 보시면은 앱에서 이제 Pure Planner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날씨 설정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재밌는 게 날씨뿐만이 아니라 시간도 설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 날씨의 시간도 이렇게 쫙 당겨 주실 수 있고, 밤에 이렇게 보세요. 별이 이렇게 딱 지나가는 거 보이시죠? 자, 이런 식으로 설정해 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요거를 달도 달이랑 Mercury, 비너스, 금성, 수성, 화성, 이거 목성이라 토성이랑 인공위성 뭐 이런 식으로 공중에 뭘 띄우는 그런 효과 같은 것도 줄 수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재밌죠, 이런 것도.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 날씨도 세팅을 할 수 있는데, 예를 들자면은 좀 맑은 날씨, 그리고 비가 내리기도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비 오는 날씨, 자, 비가 내리죠. 보세요. 이거 비 오는 quality 하나 진짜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비가 좀 더 많이 내리게 하면 와이퍼도 빨리빨리 움직이고, heavy rain, 이렇게 폭우 쏟아지는 환경에서 운전할 수 있도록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벼락치는 이런 환경도 설정할 수 있고, 그리고 눈이 내리게도 할 수 있습니다. 눈 내리는 환경과 우박도 떨어지게 할 수 있고, 뭐 재밌습니다. 여기 우박 떨어지게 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안개도 이렇게 안개도 낀 날씨에서 driving하는 상태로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먼지 많은 상태로 이렇게 바꿔주면은 좀 뿌옇거든요. 그리고 이제 황사길에 이제 운전하는 그런 느낌도 딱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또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줄 수 있는 게 또 재밌는 게 라이브 기능이 있습니다. 라이브는 이 현지의 그 보세요. 자, 겨울에 눈이 딱 온 이런 풍경이 딱 보이죠. 이게 현지의 날씨를 반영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1,500원 밖에 안 하니까 1,500원 주고라도 이거 Pure를 꼭 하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런 라이브 날씨나 정말 다양한 옵션들이 있기 때문에 보세요. 이거 정말 그 그래픽도 솔이랑은 전혀 비교가 안 됩니다. 무료 버전이랑은 차원이 틀려요. 그래서 VR로 플레이를 하려면은 이제 Pure를 꼭 이제 돈을 좀 주고서라도 하라고 이제 하시라고 제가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그 다음 거 한 가지 또 설정이 있는데 이거는 Pure PP라고 있습니다. 화면에 그런 분위기 있잖아요. 필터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러면 조금 이제 cold한 느낌으로 좀 차가운 느낌으로 가고, 이거는 좀 따뜻하게 이제 화면을 좀 바뀌어주고, 저는 neutral로 합니다 항상. 그래서 이거는 뭐 개인의 선호기 때문에 원하시면 이거 건드려서 좀 바꿔주셔도 됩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은 자, VR에서 최고의 세팅과 가장 현실적인 환경에서 아세토 코르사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전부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제가 다음 시간에는 이제 그래픽 세팅 아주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동영상을 만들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VR 뚝배기 우리들의 모험. VR 뚝배기.